아, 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어, 여기부터 봐주시면 어, 그냥 play가 있고요. 여기 start가 있고요. 어, 얘네 둘 어, 들러리가 있습니다. 우선 얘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얘가 가장 많이 쓴 테스트로, 그러니까 어 그냥 아주 주기적으로 바이러스 확인하거나 아니면 스크립트 하나만 완성했을 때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거나 아니면 점프맵 같은 거 만들었을 때 이 간격이면 플레이어가 뛰어넘을 수 있을까 확인하거나 뭐 그런 거 간단한 것들 확인할 때 이걸 주로 쓰고요. 어 그냥 그냥 play를 누르면 평소 게임을 시작했을 때 플레이어가 소환되는 곳에서 플레이 소환이 되고요. 어 play here를 하면 어 카메라 앞에 소환이 돼가지고 특정 단락만 어 하고 싶을 때 어 테스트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run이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 없이 그냥 스크립트만 작동시키는 놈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play를 해보면 어, 어, play를 하면 어, 저는 잘 쓰진 않지만 어, pause를 해가지고 중간에 게임을 멈춘 다음에 어, 이렇게 서버 카메라로 이렇게 서버를 둘러볼 수가 있어요. 이거 말고도 어, 이거, 이거 버튼 누르면 아직 게임이 작동되고 있는 상태에서 서버 카메라로 볼 수도 있고요. stop으로 얼마든지 멈출 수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 play가 좀 불안전한 감이 있거든요. 좀, 어, 뭐야, 뭐랄까. 뭐 대부분은 다 잡아내는데 못잡아내는 버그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확인할 때 얘를 씁니다. 아니면 플레이 테스트를 할 때 플레이어가 여러 명 필요한 테스트를 할 때 얘를 사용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네, 그래가지고 플레이어 어, 영 명부터 여덟 명까지 다 정할 수 있고요. 얘를 선택을 하면 아예 새 창을 띄워가지고 테스트를 해줘. 얘는 그냥 스튜디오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스튜디오에 서버를 열어준, 얘는 같은 경우, 얘는 그냥 새 창에 서버를 띄워주고, 그리고 각 플레이어마다 창 하나씩 더 해주고. 다만, 아, 참고로, 아, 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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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플레이어가 너무 많으면 그만큼 창도 늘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lag이 걸려가지고, 어, 저는, 어, 두 명 이상은 잘 못 씁, 아니, 두 명, 어, 초과해가지고, 그러니까 세 명 이상부터는 잘 못 씁니다. 네, lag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cleanup으로 바로 끌 수 있고요. 어, 아, 아, 만약 뭐냐, team create 쓰신다면 굳이 이거 안 하셔도 얘로 어, 여러 명이서 할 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니, 아마 team create 영상에서 설명드렸을 텐데, 얘 같은 경우에 어느 한 사람이 play를 시작하면 다른 사람이 얼마든지 여기 합류, 합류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런 구조입니다. 네. 그러니까 얘가 주기적으로 하는 놈, 얘가 최종 확인할 때 쓰는 놈. 그리고 어, emulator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핸드폰이나 태블릿이나 아니면 데스크톱이나 아니면 xbox라던가 각 기종에서 게임이 어떤 화면으로 보이는지 확인하는 용이고요. 어, 아니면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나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버튼 같은 거 만약 만들었을 때 버튼이 어느 쯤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 그럴 때 쓰, 그럴 때 씁니다. 마지막으로 얘는 어, 뭐 음소거입니다. 얘가 얘 누름 얘 눌러주면 플레이해도 소리가 안 나가지고 뭐 소리가 안 나가지고 네.
어, 뭐, 네, 이렇게 되면 네, 네, 어, 대충 기초 강좌는 다 끝났고요. 어, 이제부터 다음 영상부터는 스크립트로 들어가도록 하거나 아니면 마지막으로 더, 어, 만약 빼, 빠뜨린 거 있다면 그런 거 설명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했습니다.